안녕하세요. 제이주식티비입니다. 관심 좀 보겠습니다. 네, 오늘도 시장이 빠져도 올라가는 종목들은 올라간다. 네, 지금은 이천이십 년 구월 사일 오전 아홉 시 십사 분입니다. 네, 매도했습니다. 네, 음, 좀 뭐 좋죠. 네, 이렇게 삼각 수렴이었어요, 선생님들. 이럴 때 공부하는 거죠. 네, 우선주. 네, 어제 상한가 가서 시장이 빠지니까 우선주 날라가겠죠? <laughs> 두 번째 씨제이 시푸드입니다. 씨제이 시푸드. 네. 아, 일단 비중을 줄였습니다. 네, 비중을 줄였다. 네, 올라오길래 비중을 줄였습니다. 줄이고 온 겁니다. 오천삼백오십 원에 그냥 줄였습니다. 그냥. 아, 좀 버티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비중을 줄였습니다. 네. 조금 손실입니다. 조금 손실인데 뭐 일 퍼센트 손실이네. 일 퍼센트 손실이네. 현금 갖고 있는 게 좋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일단 줄인 겁니다. 네. 링네트는 또 올라오는데 이것도 한 이 퍼센트 빠지네요. 이 퍼센트 빠지는데 갖고 있습니다. 종목 보유. 네, 보유. 손실인데 보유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오늘 종목 있죠? 어, 진양제약. 제가 어제 매매하고 오늘도 갖고 있었는데 진양제약, 예, 매도했습니다. 매도. 아이고, 넘겨버렸네. 에이. 매도했습니다. 매도. 이거 종목도 뭐 전고점을 넘긴 종목이라, 네, 이게 이런 거 찾아서 매매하면 좋죠. 네, 전고점을 넘긴 종목이라 좀 강할 줄 알았습니다. 네. 아이, 만 구백오십 원에 팔았습니다. 네, 전량 매도했습니다. 시장이 현금 갖고 있는 게 좋으니까 일단, 일단 현금화. 네. 그 다음에 바디텍메드. 네. 네, 갖고 있는 종 다 올랐어요. 바디텍메드는 제가 어, 요때 우리 교육생들에게 좀 얘기를 했거든요. 삼, 팔월 이십팔일 날, 이십구일 날, 토요일 날 제가 좀 이 종목 좀 사봐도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, 사신 분들은 돈을 좀 버신 거고, 못 사신 분들은 수익 안 내신 거고, 어떤 요 종목, 예, 사볼 만한 자리였어요. 예, 사볼 만한 자리였습니다. 그래가지고 어제도 시간으로 상한가 갔죠. 예, 매도했습니다. 이 종목도. 네, 매도. 네, 꼬리, 꼬리, 꼬리 있죠. 네. 삼만 삼천 원, 예, 삼만 삼천 원에 매도하고 나왔습니다. 여기 삼만 삼천 원에. 음, 이렇게 하고, 어, 물린 거 얘기하겠습니다. 물린 거. 네, 유유제약 물렸고요. 유유제약. 아, 뭐, 물린 것도 아니네요. 지금. 본전, 본전. 지금 본전. 네. 심텍. 심텍은, 음, 본전이네요. 본전. 본전. 네, 본전. 네. 어제 먹은 거 까먹었다. 네, 본 것은 나 까먹었다. 음, 알루코는 매도를 해가지고요. 알루코는, 예, 이때 매도를 했거든요. 매도를 해가지고 뭐 지금 뭐 사고 싶은 상관은 없다. 네. 현금 들고 있는 게 좋겠다. 예. 삼성물산도 올라오는데, 아, 이거 어떻게 할지 모르겠네요. 음, 현금 하겠습니다. 현금화 선생님들. 현금 하겠습니다. 현금화. 네. 뭐 이왕이면 현금 하겠습니다. 음, 코아스템. 아, 이거 좀 아쉬운데 현금 하겠습니다. 현금화. 이것도 현금화. 네. 네, 현금 들고 있겠습니다. 현금. 네, 현금 들고 있겠습니다. 현금 들고 있겠습니다. 아셨죠? 네, 웬만하면 현금 들고 있겠다. 네. 오늘 매수한 종목은요, 현대일렉트릭입니다. 이 종목 좀 매수했습니다. 현대일렉트릭 매수했다. 매수. 네. 시가의 매수, 시가 매수, 네. 시가 매수, 네. 만 이천팔백오십 원에 시가 매수. 네. 아, 조금 샀어요. 조금. 이런, 이런 장에 사겠습니까? 그러니까 조금 사봤습니다. 네. 아, 이백 주 샀습니다. 이백 주, 이백 주, 네. 이백 주, 네. 입질 매수, 네. 다 했나요? 네, 그 정도인 것 같습니다. 그 정도, 네. 비중 축소, 네. 일단 이런 관련주는 링네트만 좀 갖고 가려고 합니다. 링네트만. 나머지는 뭐 그냥 놔두고. 이제시부터는 없애고요. 손실 처리하고, 네. 그렇게 하겠습니다. 시장이 좀 그러니까 현금 들고 있겠다 위주로, 현금 위주로 들고 있겠다. 한 종목만, 예. 테마 관련주는 링네트만 좀 보유하고 나머지는 뭐 그냥 그렇게 하겠습니다. 네, 도움 되시기 바랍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진양게 더 오르나요? 아, 그래. 매도, 매도 잘한 것 같습니다. 유유제약, 음, 손실 들어가려고 그러네요. 네, 손실 제가, 제가 이만 이백 원에 어제 샀거든요. 이만 이백 원. 매도하고 또 샀거든요. 이백 원인데. 여기 만 구천 원, 여기가 있어가지고 여기, 여기 못 지키면 빠질려나요? 하여튼 많이는 안 사겠습니다. 오늘은 지켜보면 금요일이니까 또 밀릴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그러니까 코스닥 업종, 아, 양봉 나왔는데 현금 하겠습니다. 현금화. 현금화는 방향 하겠습니다. 네. 지금 분위기는 현금화, 최대한 현금화. 예. 감사합니다.